염광 비법!
수능 비법!
자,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문제 봅시다. 다음 시의 시적 화자의 성격에 알맞는 것은?
화자가 누군가요?
화자 14개월 집사님,
14교구 집사님, 경찬이 엄마.
경찬이 엄마.
집사님의 마음을 어떻게 하나요?
기도해야지.
아, 기도.
기도하면 알 수 있어요. 계속해서 문제 봅시다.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강변 살자.
아이가 순진해. 강변 얼마나 비싸. 여기 살자 그러는 거야 지금.
너무 비싸죠.
엄청 비싸. 테크노마트 있고 엄청 비싼데 애가 여기 살자고 지금 칭얼거려.
LG도 있고 자이도 있고.
그래서 보면 뜰이 있어. 뜰. 심지어 아파트가 아니야. 정원이 있는 집에 살자고 하는 거야 지금. 애가 아주 순진해. 뒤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도 있어.
금모래가 있네요.
모래 위에 금가루를 깐 거야. 금가루.
금가루.
엄청 잘 사는 동네 지금 살자 그런 거지. 뒤뜰.
뒤뜰도 있네요.
뒤뜰도 있어. 뒤뜰에 심지어 뭐가 있냐? 갈리피의 노래. 갈리피 노래하는 거 봤어요?
갈립이 노래를 한다고요?
갈리피 노래할 정도면 전자동 시스템.
아, 유비쿼터스.
유비쿼터스. 엄청 잘 사는 동네 살자는 거야 지금. 근데
한 번 더 말하네요.
한 번 더 얘기해. 엄마 아빠 속 터지게. 강변 살자 강변 살자 자꾸 얘기하는 거야. 아이가 너무 순진해.
자, 그래서 정답은 뭔가요?
그래서 정답은 2번. 때묻지 않은 순진무구함.
때묻지 않은 순진무구함.
아이가 아무것도 모르고 강변 살자가 조르고 있어. 애가 너무 몰라. 너무 순진해. 이게 정답입니다. 2번. 정답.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푸세요.
수능 어렵지 않죠?
수능 어렵지 않아요.
긴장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우리 알려주는 비법으로 적용해서 수능 대박!
화이팅!
화이팅! 우!
후!